네, 안녕하세요. MC교크의 마인크래프트. 오늘은 좀 새로운 마음으로 한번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했는데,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저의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약간 말도 잘 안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일단은 어떻게 됐냐면 영상을 찍는 도중 약간의 실수로 인해서 한번 죽었고, 그 다음에 영상 파일이 날아가는 경우가 생겨서 영상을 이렇게 이것으로 1편으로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봐주신 분들도 몇 명 없지만 그래도 죄송할 따름이네요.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뭔가 해보려는 생각은 많은데 잘 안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소소한 작은 맵이라도 좀 하고 있는데, 네, 좀 약간의 실수와 그런 걸로 인해서 맵 영상과 약간 오류도 많이 나고 그런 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양해를 구하는 편이고요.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네요. 이 1편 영상을 그냥 놔두고 1편 영상을 놔두고 2편을 이 공지로 대신해서 올릴 것 같습니다. 네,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좀 실수로 인해 약간, 네, 실수로 인해서 영상이 날아가고 말았습니다. 네, 잠깐 그 다음에 또 영상 중에서도 좀 마크를 하다가 좀 죽고 그런 경우가 있어서 그냥 좀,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잠깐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1분짜리 <laughs> 영상인데 문제를 이렇게 만들어도 되냐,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도 되냐, 많은 고민이 있고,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다음 영상으로는 그냥 간단하게 역시 맵보다는 서버, 그 다음에 서버와 그 모드, redstone, 그 다음에 redstone 강좌, 마지막으로는 모드, 원래 모드를 하려고 했는데 모드 적용이 안 되길래, 왜 이러지 하고 있다가, 네, 왜 이러지 하고 있다가 모드가 적용이 안 돼서, 그래서 모드 적용, 모드 리뷰 같은 거는 잘 안 될 것으로 예정합니다. 네, 다음에는 이제 서버, 네, 유명한 서버 그런 곳이나 아니면 서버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으로는 양해와 그 다음에 약간의 공지, 또 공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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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지 영상을 몇 개 안 올렸지만 공지를 지금 몇 개 하는지는 모르겠네요.
그 다음에 일단 영상 하는 김에 이 맵을 한번 파봅시다. 자, 일단 랜을 이렇게, 0을 놨어. 자, 여기는 아마 어드벤처 그 모드를 해야 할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안 되는데? 허허, 잠깐만 나왔다가, 자, 일단 제일 궁금한 이곳. 아, 여기 소가 있긴 있네. 자, 그리고 여기서 소가 여기 짱 박혀 있어. 자, 우쭈쭈. 자, 이 밑은, 어? 여기는, 어? 어? 물? 물에 원래 있는 것 같고. 아, 상자 안에는, 다이어리. 자, 뭐라고 써져 있냐 봅시다. There is no way out. No way out. 나갈 곳이 없고. Fucking crafting are down here. 또 여기서 또 누가 죽은 것 같네요. 네, 뼈와 피와 그다음 오, 아이언 소울. 넉백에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밴드 뭔지 잘 모르겠는데 CD도 있고 music CD. 네, 뼈와 맵 밑에 이런 게 많네요. 그 다음에 제일 좀 궁금한 여기 배 밑으로. 배 밑에는 뭐 별거 없고, 여기 그래. 주민 소리가 난다는 거. 여기 치는가요? 자, 주민 소리, 아, 여기, 아, 젠장. 아, 그 부분은 역시 음산해. 아, 네, 이것으로 찾을 수 없네요. 네, 그냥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그냥 다음 맵 탐방. 네, 다음 영상으로는 맵 탐방 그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2시 10분. 자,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제가 영상을 약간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그럼 여기까지 MC교크의 마인크래프트. 자, 오늘 영상은 공지, 그 다음에 약간의 양해 말씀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는 서버에서 약간 미니게임 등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MC교크의 마인크래프트 아이슬란드 맵 서바이벌 맵 Bad Ending으로 끝났습니다. 네, 여기까지 MC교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